사랑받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 밤 나와 뚜뚜쭈 심장이 쿵 떨려와 조금 더 가까이 뚜뚜쭈
아빠 일어나. 나 닫았어. 아, 아빠 이게 제대로 놀아주네, 이 사람. 이 사람 놀 줄 아네. 이 사람 애 키워봤네. 저 갈 때가 된 것 같아요.
나만을 가득 채운 저 별들도 유난히 우리 비추고 있잖아.
심근경색이래요, 심근경색. 나이스. 아빠 개꿀이야. 나 혼자 죽을 순 없다. 전파하고 다녀.
망설이지 마 뚜뚜쭈 달콤한 그 입술로 부드럽게 너 뚜뚜쭈
전파하고 다녀. 아빠 여기는 이제 전파할 사람이 없어. 나가자고. 좋아, 이 사람도 옮겨. 차 타고 뛴다. 아, 이제 드디어 몸이 건강해졌구만.
I'm fall in love.
환생! 라니약이에요. 자, 우리 엄마를 구하러 가볼까? 응애 응애. 우리 놀이터에 가면 엄마 아빠들이 많으니까 가서 입양돼야겠다. 아, 좀 근육이 좀 있지만 귀여운 라니약입니다. 저를 입양해주세요. 저를 입양해주세요. 어, 저 좀 입양해주실래요? 배고파요. 저 좀 입양 좀 해주세요. 이건 제우스 아니야? 입양 좀 해주세요. 찍어버리기, 찍어버리기, 찍어버리기. Headshot, headshot, headshot. 일 인 가족에 초대됐다고? 일단 수락해보자. 와, 엄마! 이제 당신이 엄마예요, 저의. Let's go! 근데 엄마, 이거 이 C 뭐야, C? 엄마 밥 줘요, 밥. 육 달러 벌러 가자. 엄마 달러 벌러 가야지. 가족으로 해놓고 소-, 아무것도 안 하는데? 가족 떠나야겠다. 자, 다른 엄마 찾아야지. 어, 아빠? 닌자 아빠다. 아빠 저 좀 입양 좀 해주세요. 아빠, 듬직한 아빠. <laughs> 이 사람이라면 학교에서 괴롭히는 친구가 전혀 없을 것 같아. 잘못하면 죽을 수도 있으니까. 집까지 쫓아가자. 와, 아빠 집이 엄청 좋아. 와, 이 층 집에 더, 저택에 다양한 로블록스 사진까지? 어? 쫓겨났어. 야, 이 자식아. 문 열어. 날 가족으로 받아라, 이 자식아. 날 가족으로 받으라고. 문 좀 열어주세요. 제발요. 어, 추워. 어, 여기에서는 제발 괜찮은 부모님이 나타나주기를 바랄게. 좋아. 나를 어필하는 거야. 좋았어. 좋아서 강제 육아 시작이다. 밟아. 자, 가요 이제. 이 사람 잠수니까 딴 사람한테 가야겠어. 일단은 중요한 거는 당연히 부자들이 사는 곳에 가야 돼. 어, 와, 여기 집이야 이거? 성인데? 자, 좋아. 여기 여기 여기. 아, 문 잠겨있어. 대기 타야겠다. 엄마 나올 때까지 대기 타야겠어. 너도 줄 잘 서는구나. 판단력이 빨라. 일단 기다려봤는데 안 오더라고요. 어, 어, 이 엄마 깨어났다. 자, 절 키워요. 말 잘 들을게요. 제발요. 절 키워주세요. 절 키워주세요, 아저씨. 예? 말 잘 들을게요. 제발요. 오, 이 인 가족에 초대됐어요. 좋아. 엄마 아빠 다 있어. 와우. 우후. 어, 어, 안 돼. 가족이 받아주면은 내 경쟁자가 생기는 거잖아. 아, 납치당하고 있어. 어, 좋아. 사랑받고 있습니다, 저는. 자고 싶어. 아빠 나 자고 싶어. 나 뭐 휴지통에 버리려고 하는 거 아니지? 이거 왜 눈이 왔다 갔다 휘둥그레죠? 뭔가 해봐, 인간. 넌 지금 악마를 키우고 있다고. 집에 들어가. 이봐, 거긴 아무것도 없는데 나를 거기로 왜 데려가는 거지? 아, 여기가 우리 아빠 집이네요.
아빠 집에 들어왔습니다. 아, 아빠 흙수저였어? 환생을 잘못했네. 되돌릴 수 없을까 우리? 우리 서로 만나면 안 될 사이였지 않을까? 나는 저기 성 있는 집에서 태어나고 싶었는데. 어, 치즈 아이템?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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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어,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very much. 이거 머니 받아. 오케이. 자, 날 재워라. 날 재워라, 인간. 좋아. 목도 마르다고. 어, 날 던져버리는 건데? 좋아, 좋아, 좋아. 아빠 일어나. 나 닫았어. 침대가 두 개야? 엄마 어디 갔어? 아빠! 어, 일어나. 빨리 날 데리고 가라, 인간. 좋아. 무럭무럭 크고 있구만, 아닌가. Let's go! 오! 아빠 이거는 현대차? 우와! 아빠 여기는 우주야? 아빠! 오! 달려! 엑셀 풀악셀 밟아! 아! 자, 좋아, 좋아. 내가 먹을게. 알아서 먹을게. 우리 아빠 돈을 쓰게 할 수도 없지. 저렴이 차를 구, 구입하자고. 자, 목마름을 해결하고 있어, 아빠. 샤워하고 싶어. 날 데리고 가. 이십 달러 개꿀띠. 아! 아, 바로 목말라. 바로 목말라. 조금 먹었어. 이번에는 커피 한잔 때려야겠다. 아, 이게 인생의 참맛인가? 이 블랙커피 쓴맛 너무 좋아. 가자. Let's go. 아빠 놀이터로 가자. 놀이터로 가자고. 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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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해. Who are you? 난 란이야. 이렇게 운전해도 도로교통법에 걸리지 않겠지? 와, 아빠는 정말 무법자야. 최고의 드라이버라고. 엑셀 좀 풀 좀 밟아봐. 날 어디로 데리고 가는 거야? 여긴 놀이터가 아닌데? 어, 축구장이네. 아, 이거 정수리 냄새나. 정수리 냄새. 아빠 면허 없지? 솔직히 말해봐. 운전을 왜 이렇게 못해? 어, 조심해. 사람을 칠 뻔했어. 좋아, 날 놀아줘. 그네 태워줘, 그네. 좋아, 달려. 나에게 딸랑이를? 좋았어. 오, 뭐야 이거. 바나나 보고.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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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 좋았어. Thank you. 자, 얻어본 거를 타볼까요? 딸랑이 한번 먹어볼까? 아, 아빠 이게 제대로 놀아주네, 이 사람. 이 사람 놀 줄 아네. 이 사람 애 키워봤네. 어, 한 열 명 키워본 것 같은데, 이 솜씨면? 딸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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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울이 나나나나나 딸랑 딸랑. 잠깐만, 이거 딸랑이보다는 명령하는 것 같은데? 앞으로 가, 인간. 앉아라. 날 놀아줘. 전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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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전진 앞으로. 이 자식 내 말을 듣지 않는군. 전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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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진. 어, 어 뭐야 이거 엄마였어? 엄마는 나보다 개를 더 좋아해. 거기다 이 언어는 뭐지? 우리 엄마는 러시아 사람인가? 아빠 거긴 안돼. 아빠 후진해, 후진. 어, 자전거 받아버리고. 어, 꺾어 꺾어. 아빠 핸들을 왼쪽으로 꺾어야지. 왼쪽으로. 전진. 아, 다 비켜봐, 비켜봐, 비켜봐. 아빠 비켜봐.
오른쪽으로. 와, 왼쪽으로, 왼쪽으로. 핸들 왼쪽으로. 아, 답답해 죽겠네. 아, 진짜 아빠 참 운전 참. 어? 아이, 찍어버리기, 찍어버리기. 딸랑이로 찍어버리기. 가자고. 목말라. 찍어버리기. 아빠 여기서 뭐하고 있어? 빨리 뭐라도 해봐, 해봐, 해봐. 목마르고 샤워 시켜줘. 날 제대로 키우라고. 아빠, 아, 기다렸어. 나 수염 날 때까지 아빠 움직이길 기다렸어. 손절 안 했다고 이번에. 가자! 가자! 드디어 움직이는구나 이 자식아. 가자! 어, 엄마다. 엄마! 어, 아빠! 날 버리다! 날 버리지 마 제발. 자고 싶어. 자고 싶다 이 사람아. 마법봉. 저 이상 딸랑이가 아니야. 이건 지휘봉이다. 가라! 자, 다른 거 한번 타볼까요 이거? 바나나? 오! 와우. 오, 씨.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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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 좋았어. 가자고. 딸랑이 들고 있어야겠네. 아빠 이거 젊어 보인다. 어? 거긴 왜 가는 거야? 빨리 날 꺼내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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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길 놔두고 왜 여기로 가는 거지 이 사람? 되게 비효율적인 사람이군. 어, 산타 할아버지? 나한테 선물 주려고? 난 이미 이렇게 늙어. 오! 오! 나에게 선물을! 오, 인형이다! 이거 다 주는 거야? 야, 좋아. 이 지휘봉의 효과가 엄청나구나. 그걸 내려놔라, 인간. 어? 나한테 이 아이템을 줬어요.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란이. Happy birthday, 입양하세요. 이거는 뭐지? 이거는 그냥 장난감인가? 좌클릭하면은 뭐 아무것도 일어나지 않는데? 어, 그냥 꼭 안고 있구나. 자, 이번에는 어디로 데려가는 거야 나를? 오, 여기 어디야? 클럽이야, 클럽? 어, 캠핑이구나. 이거 돈을 얼마 주는데? 와, 우리 아빠 돈 벌 줄 아네. 십팔 달러 주니까 당장 달려왔네. 어, 와, 아빠 일을 효율적으로 하는 거 보소. 캠핑도 하고 슬립도 하고. 와, 날 빨리 채워서 돈을 벌어. 좋았어. 칠 달러. 칠 달러 개꿀띠. 캠핑 십팔 달러라고. 이십 달러도 개꿀띠. 어, oh shit. 어, 아버지, 저 갈 때가 된 것 같아요. 아버지. 어, 심근경색이래요. 심근경색. 갈 때가 됐습니다. 그거 못 볼 때가 아니에요. 어, 살려줘 아버지. 그동안 저 키우느라 힘드셨죠? 죄송합니다 아버지. 제가 먼저 갈 것 같습니다. 아버지, 제가 왜 먼저 가는 이유를 지금 당신 모르겠어요? 이 행동이 저를 먼저 보내는 행동이라고요. 이 사람이 이걸 즐기고 있어. 어, 아파도 학교는 가야지. 그래, 그래, 아파도 학교가 먼저야. 이게 대한민국이다 이 말이야. 이거 여기 병원이야? 자, 수업 마쳤으니까 날 빨리 치료하러 가. 설마 치료비가 많이 나와서 안 가는 건 아니지? 내가 낼 테니까 일단 병원으로 데려가. 전염병 천국이야 지금. 어, 병을 옮겼군요. 나이스.
아빠 개꿀이야. 나 혼자 죽을 순 없다. 전파하고 다녀. 전파하고 다녀. 아빠, 여기는 이제 전파할 사람이 없어. 나가자고. 와, 이 사람도 옮겨. 차 타고 뛴다. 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가기 전에 가기 전에 이, 이 사람 이 사람 좀 옮길래. 어, 이 사람 옮겨야겠다. 자, 옮겨 옮겨. 좋아 좋았어. Let's go. 병원 가자. 주사 열두 방 꽂아줘. 아, 나 한의원이 좋은데 침 좀 맞게. 요즘 허리가 안 좋다 이 말이지. 허리에 두 방 꽂아줘요. 어? 이 황금사과? 황사? 어, 마인크래프트 생각나는 건 뭐지? 어, 십이 달러 개꿀띠. 아, 이제 드디어 몸이 건강해졌구만. 좋았어. 햄버거도 준다고? 아, 병원 잘 가야지고 햄버거 주는 거니? 아니군. 좋아, 배부르다. 돈 벌기 위해서 준 거구나. 계속 하고 있으니까 뭔가 웃긴데? <laughs> 이 사람은 뭐가 신나야지고 날 그렇게 계속 지금 삼십 분 동안 이렇게 안고 막 돌아다니는 거지? 말도 안 하고. 아빠 풍선을 내려놓는 거 어때? 뭐 하려는 거야 이거 지금? 아빠, 어, 나 담배 한 대만 피고 올게. 담배 한 대만 쪽 빨고 올게. 안아주고 있어.